이곳은 청계천변에 있는 센트럴 관광 호텔이라는 곳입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저곳이 센트럴 호텔인데 되게 역사가 오래됐습니다. 1960년대라고 나오니까 거의 한 5, 60년, 60년 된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이 청계천은 이제 다 바뀌고, 소규모 소상공인들은 이제 다 떠나야 되는 곳이 됐습니다. 예전에 지금 이 아파트가 있던 자리는 공구상가로 유명했고, 각종 공구들 팔고 했던 곳인데 지금은 다 철거되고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. 아마도 청계천변의 모든 곳은 아마 이렇게 변할 겁니다. 아직도 이렇게 우측으로, 청계천 아마 대부분 다 기억 속으로 사라질 듯 합니다.